여기는 이제 천지연 폭포라는 어, 곳입니다. 이 제주도는 보통 이제 지표에 내린 빗물이 지하로 스며들기 때문에 어, 폭포가 잘 발달하지 않는 그런 지형입니다. 그런데 이제 이 천지연 폭포는 어, 용암이라는 이제 용암이 두꺼운 용암이 분포하고 있고 그 아래쪽에 서귀포층이라고 하는 불투수성 지층이 분포하고 있습니다. 이 지층 때문에 지표를 내린, 지표에서 내린 빗물이 용암을 통과했지만 서귀포층에 가로막혀서 더 지하로 스며들지 못하고 어, 거기 물이 역류해서 위에서 계속 떨어지게 되는 어, 그런 지, 그런 이제 폭포의 형성 과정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. 그리고 이 서귀포층은 최초에는 여기에 존재한 게 아니라 해안 절벽에 존재를 했었습니다. 지금 서귀포층을 따라서 오다 보면 우리가 좁고 깊은 계곡을 따라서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데 이 좁고 깊은 이 계곡 자체가 과거에 폭포가 존재했던 곳입니다. 폭포가 어 계속 이제 떨어지면서 폭포의 그 침식에 의해서 지층들이 계속 깎여 나가고 암석이 무너지고 그 폭포가 후퇴를 하게 됩니다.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폭포는 더 뒤로 후퇴해서 더 멀리까지 폭포가 발달하게 될 것으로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고요. 그런 면에서 제주 이 천지연 폭포는 폭포의 형성 과정을 이해하고 배우는 데 있어서 중요한 그런 이제 교육적인 장소가 되겠습니다.